뛰는 도망자, 그 위에 나는 추격자. 신호를 받고 좌회전하려던 운전자. 갑자기 달려든 신호 위반 차량에 의해 사고가 납니다.
아유,
그런데 가해 차량 그대로 도주해버립니다.
그러면 안 되죠.
사고를 일으키고 도주해버리는 도로의 양심불량 운전자들.
아이고, 너무하네요.
그런데 뺑소니는 도로 위에서만 있지 않았습니다.
어?
주차 중 일으킨 접촉사고 역시 책임을 지지 않고 사라지는 운전자들이 많이 있는데요.
아이고.
실제 피해자를 만나봤습니다.
맞아요.
차를 주차를 해놓고 잠깐 장을 보고 왔는데 이제 차 문짝이 이제 많이 훼손이 돼 있어서 이제 사고 난 걸 알게 됐습니다. 이제 해당 제 블랙박스를 들고 이제 경찰서를 가서 해독을 해달라고 이제 부탁을 했었죠.
도주한 운전자를 쉽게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피해자.
어머.
하지만 블랙박스 영상의 화질이 좋지 않아 판독하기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.
아이고.
여러 군데 이제 커뮤니티 사이트에 좀 요청을 했는데 좀 쉽지가 않았어요. 그러다가 이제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이제 두호님께 한번 요청을 드렸고요. 거기 계신 분들이 이제 올리고서 15분 만에 좀 잡아주시더라고요.
어? 누구죠?
신기하게도요. 그래가지고 이제 좀 잡게 됐습니다.
한 인터넷 사이트에서 무료로 사고 피해자들을 돕고 있는 한 남성. 그 덕분에 가해 운전자를 잡을 수 있었다는데요.
우와.
예, 안녕하세요.
블랙박스 판독 전문가 이두호 씨입니다.
저도 이런 사고가 있어서 저도 이제 제가 이 정도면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독학으로 한 3년 정도 공부를 해서 시작한 지는 이제 한 5개월 정도 됐고요.
3년을요?
이제 이런 사건 이런 거 처리해 주는데 뿌듯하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하게 되었어요.
컴퓨터 사업을 하는 이두호 씨, 재능을 살려 영상 판독을 하게 됐다는데요. 알아보기 힘들던 번호판도 그의 손길에 흐릿하게 남아 형체가 보입니다.
한 영상이 저희 보통 주시면 거의 한 100번에서 많게는 1000번 정도 저희가 플레이를 해서 보고 있는데, 거기서 혹시나 뭐 차량의 특징이라든지 아니면 차량에 써있는 로고라든지 아니면 전화번호 그런 거라 특징을 잡아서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 하나라도 잡으면 좀 뿌듯합니다.
찐데요?
속을 태우던 수많은 운전자들이 그의 도움으로 가해자를 찾았다고 합니다.
저희 카페에 많은 판독 요청건이 들어오고 있는데요. 제일 좋은 방법은 사고 났을 경우에 해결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. 저희 카페에 판독 요청건이 많이 줄어들었으면 하는 제 마음입니다.
도로 위에 버린